함께여서 고맙고 이해해줘서 고마워. 우리 같이 한 시간 참 많은 일이 있었지. 돌아보면 우리는 비슷한 거 하나 없지만 이렇게 노래할 때 세상을 다 가진 듯해.
수많은 길이 있고 다른 하루를 살지만 철부지처럼 좋아하는 것을 해보자. 때로는 흔들리고 우울할 때도 있지만 서로 의지하며 오늘도 행복하자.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어릴 적 넓게만 보이던 좁은 골목길에 다정한 옛 친구 나를 반겨 달려오네.
어릴 적 함께 꿈꾸던 부푼 세상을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언젠간 돌아오는 날 활짝 웃으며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어릴 적 넓게만 보이던 좁은 골목길에 다정한 옛 친구 나를 반겨 달려오는데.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라랄라랄라라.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안녕하세요. 제십칠 대 학생회 보담 기획부 부장 서연우,
복지부 부장 진수민입니다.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이 내딛는 발길마다 축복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진심으로 졸업 축하드리고 선배님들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사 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십칠 대 학생회 문체부 부장 이도원,
홍보부 부장 조수아입니다. 선배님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이 결실을 맺었네요. 앞으로의 여정도 늘 응원할게요. 화이팅!
졸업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앞으로의 멋진 모습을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학생회 운영부 부장 김지호입니다. 우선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 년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 계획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운영부 위원장 곽의정입니다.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십칠 대 학생회 홍보부 위원장 안서빈,
문체부 위원장 최다솔입니다.
선배님들 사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선배님들이 하시는 모든 일이 잘 되시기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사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하시는 모든 일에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임상병리학과 제십칠 대 학생회 보담에서 기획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관웅입니다.
총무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영승입니다.
먼저 이제 사 학년 선배분들과 이제 이십일 학번 동기들에게 이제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제 임상병리학 전문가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하셔서 모두에게 밝고 행복한 앞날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사 학년 선배 이일 학번 동기들 사 년 동안 고생 정말 많았고 앞으로 있을 취업, 취직 전부 다 잘 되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일 학번 이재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삼 학번 부학회장 허나연입니다. 선배님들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학교생활 속에서 보여주셨던 열정과 노력은 저희에게 큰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선배님들의 길이 행복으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선배님들과 동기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도전 앞에서도 지금까지 보여준 열정과 끈기로 멋진 길을 만들어가리라 믿습니다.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찬란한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임상병리학과 제십칠 대 학생회 학회장 이석준입니다. 먼저 사 학년 선배님들과 이일 학번 동기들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어, 앞으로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되시길 바라겠고 꽃길만 걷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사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사 년의 시간이 헛되이지 않게 한층 더 성장하신 모습으로 앞날을 도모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드립니다.